지금 현재 기대하고 있는 나노로봇의 역할은 뇌에 들어가 뇌지도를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로봇이 인간의 뇌 활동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이로써 인간의 뇌에 대한 획기적인 분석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간 몸속의 암세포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나노로봇이 필요한데,
하나를 만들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 기술만 되면은 대량 생산 같이 할 거기 때문에 딱히 뭐 하나 만드는데 얼마 걸리고 이런.
센서나 카메라 같은 장애물 인식 장치와 이제 GPS 모듈과 같은 자동차 단속 장치를 기반으로 이제 보안, 공속, 가속, 브레이크 등을 이제 도로 환경으로 맞춰 스스로 제어하는 목적을 구현하는.
때 다치면 안 되니까 사람이 그런 게 가능할 것 같은데, 그걸로서는 자기가 그냥 만드는 사람 마음이야. 이거를 이제 들어갔을 때 이런 위험도 있으니 요거를 방수된 뭐 코팅 재질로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선만 무선만 빠져나오고 그냥 방수된 통 안에 넣어둔다던가 그런 걸로 하면은 방수가 얼마나 가능해요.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는 모니터나 스크린, 스마트폰의 액정 등 화면을 통해 현실 세계의 각종 정보 및 가상현실을 합성하는 증강현실 시스템을 만드는 일을 주로 하는데요. 이게 신발에 이거 폰을 딱 킨 다음에 무슨 앱을 들어가면은 신발을 선택해서 씌우고, 아니면 여기서 이런 색이 난다, 아니면 사이즈가 맞지 않다 이런 걸 알려주고.
어디서 근무하시나요?
실내 연구소 회사 건물 등에서 일을 하다가 자택.
플라잉카는 도로를 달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늘까지 날 수 있는 자동차를 말합니다.
플라잉 카 개발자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플라잉 카 개발자는 관련 법안을 신설하고 플라잉 카를 제조, 설계하며 관련 기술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플라잉 카 제조 공정을 시찰하고 모니터링 등의 업무도 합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내가 어제 하루 동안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걸 통해서 영상을 하나라도 안 봤다, 하나도 안 봤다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하나씩은 보셨습니다. 그렇게 지금 그게 맞다시피 한국인이 한 달간 가장 오래 쓴 앱 이 표를 보시면 유튜브가 압도적으로 1등을 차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미디어 콘텐츠가 솔직히 어떤 종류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좀 대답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미디어 콘텐츠는 개인이 만들 수 있는 미디어 콘텐츠, 즉 약간 유튜브나 이런 SNS에 올라오는 영상물 또는 그런 SNS에 스트리밍하는 그 생방송 그런 것들을 뜻합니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보통 요트 같은 거 가격은 얼마예요?
주로 5천만부터 이제 작은 게 시작하고 이제 최대까지 10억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뭐 이런 거는 100만 원 그 정도 하겠죠.
100만? 까지 안 요즘 비싸가지고 차 한 대 값인데. 그래.
향후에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사고하는 지능형 로봇의 성장이 예상되며 이를 필요로 하는 의료, 방전, 교육 등 대장 연구소나 기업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로봇, 지금까지 개발된 로봇은 뭐가 있나요?
지금까지 지금 휴머노이드 기술도 되게 많이 발전을 해가지고.
그게 뭐예요?
네? 휴머노이드가 인간형 로봇.
아, 어느 정도까지인가요?
네?
발전된 정도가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런 걸 휴머노이드라고 할 수 없지만 이족보행이라고 할게요. 일단 휴머노이드. 이족보행 로봇의 대표적인 걸로는 일단 달릴 수 있고, 그리고 웬만한 장애물을 뛰어넘거나, 그리고 계단 같은 것도 이전에 볼 수 있는 기술도 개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오르는 게 뭐 대단한가 싶겠지만 로봇을 만드는 데서 계단을 오르는 것은 매우
사람들이 많이 가지 못하는 곳을 직접 가서 여행 상품을 만들어내는 일을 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막 퇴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돈 받는 것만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일을 해야지 돈 받는지. 그러니까 얼마나
일을 해야지 퇴근을 하고.
퇴근 같은 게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
아, 네.
그래서 미국을 갔다고 하면 미국에서 그냥 상품 하나 만들고 다시 한국 돌아오고.
노년 플래너는 노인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중년 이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계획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유산 상속, 유서 쓰기, 존엄사에 대한 내용을 제공하고 죽음을 당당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도록 방법을 제시하고 스스로 죽음을 계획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연봉이 얼마인가요?
월급이 190에서 210만 원 정도.
직업 중 하나인 생물정보 분석가. 이 직업에 대해 들어보거나 혹은 조사해 본 적이 있는 사람? 자, 아무도 없죠. 이렇듯 이 직업은 매우 생소한 직업입니다. 자, 우선 이 직업은 어떤 일을 하냐? 우선 생물학적인 정보를 조사하고 분석해서 이를 데이터화시켜서 이를 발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일단 대표적인 일로 뭐 암을 치료받는 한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암을 치료하려면은 약이 잘 들어야 되는데 약이 안 맞을 경우에는 이제 암을 치료하는데 힘든 일이 있겠죠. 그럴 때 이제 생물정보 분석가에게 부탁을 해서 왜 암이 안 맞는지 이 사람의 생물정보를 분석한 후에 암이 안 맞는 이러한 약이 통하지 않는 이유를 알게 되고, 그러한 것을 알게 되면은 이제 후에 이러한 암을 어떻게 치료할지에 대해서 더 잘할 수 있겠죠. 일단 의료 분야에 관해서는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나머지로는 이제 생물 정보를 더 알고 싶을 때 이러한 생물 정보 분석가가 더 도움을 주죠.
Harvesting 뜻이 뭐야? 에너지 harvesting 말고 그냥 harvesting.
그 에너지 harvesting이 에너지가 뭐야?
에너지.
에너지가 에너지잖아. 에너지가 영어잖아.
그래.
에너지가 뭐야?
harvesting도 영어야.
에너지 우리 실생활에 필요한 harvesting 수확. 수확. 에너지를 수확한다. 그래서 에너지 harvesting, 오케이?
Harvesting이라는 뜻이.
뇌에다가 수많은 전극을 심어서 이 뇌파를 감지하는 기계를 만들어냅니다. 네, 그럼으로써 이 기계를 행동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을 절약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획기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는 농촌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농촌 주민과 도시민을 잇는 직업입니다. 삶의 균형을 찾고 그 과정에서 보람을 느끼고 싶은 청소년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직업이라.
우주 여행을 간다는 건 좀 이제 미래에 다가올 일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별로 못 가는데 기술이 이제 엄청 발전하고 있잖아요. 과학기술이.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더 갈 수 있겠죠. 맨 처음에 컴퓨터가 만들어졌을 때 아무도 못 썼는데 지금 다 쓰잖아. 그것처럼 언젠가 기술이 발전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우주에 갈 거기 때문에 이제 우주여행 가이드가 많이 필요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얘들 직업 아주 좋은 거야. 나중에 우주여행 가이드가 되면 정말 좋은 거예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도구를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이제 회사에서 이제 좀 뽑을 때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물 인터넷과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사물 인터넷 전문가가 필요하다고. 사물 인터넷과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서버랑 네트워크 기술도 습득해 놓는 것이 취업에 도움이.
혹시 여러분은 AI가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AI, 즉 인공지능이란 컴퓨터 공학 및 정보기술의 한 분야로 컴퓨터가 인간의 지능적인 행동을 모방할 수 있는 인터넷처럼 컴퓨터 과학을 다른 분야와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먼저 홀로그램 전문가는 두 가지 분야로 크게 두 가지 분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분야는 기술 분야, 그리고 두 번째 분야는 서비스 분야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기술 분야는 홀로그램 데이터로 생성, 처리하는 연구와 개발을 담당하고요. 서비스 분야는 개발된 기술을 바탕으로 문화공연, 전시, 기획 및 설계를 해서 콘텐츠 제작을 담당합니다. 이 기술 분야와 서비스 분야가 서로 협력을 해서 작업하며
부부들도 자녀를 낳지 않고 반려동물을 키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반려동물 관련 프로그램도 늘어나고 반려동물 관련 방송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개는 훌륭하다든가 같은 프로그램이 늘어나고 있어 사람들이 반려동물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저희도 반려동물 훈련 상담사라는 직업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